네, 오늘로 11일령입니다. 오늘도 온도가 도와줘가지고 큰 문제 없이 사양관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참 행복한 날씨네요. 비가 많이 내리고 있어가지고 온도 맞추기 매우 좋습니다. 11일령 큰 특이사항 없고 열풍기는 이제 거의 돌지 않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7월에 이제 벌써 7월 16일인데 이렇게 비가 쭈룩 내리니까 이렇게 선선하네요. 다음 주가 조금 두렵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 행복을 많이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11일령까지 큰 특이점 없었고요. 현재까지 3%는 이제 도폐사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쪼리가 거의 눈에 보이지 않아요 이제. 아, 그 부분은 참 좋고요. 끝까지 잘 관리해가지고 좋은 성적을 거둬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에게 너무나 감사하네요. 아이고, 큰 특이사항 없는 며칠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큰 문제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농장에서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비야 고맙다. 여러분들도 고맙습니다. 그럼 모두 파이팅입니다. 네, 오늘로 12일령입니다. 열풍기는 돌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도 한 28도로 1도 내려놓고 냅두려고 합니다. 밤사이 폭우와 낙뢰, 아우 어마무시했어요. 다행히 저희 농장에는 문제는 없었었습니다. 여러분들 농장에서도 큰 문제가 없으셨었으면 좋겠네요. 와, 비가 얼마나 많이 오든지, 아, 또 새로운 걱정이네요. 이렇게 번개까지 치니까. 물론 날씨가 좋긴 하지만 또 하나의 두려움이 있네요. 이렇게 긴장이 꽤 됐고요. 밤사이 좀 잠을 제대로 자지는 못했습니다. 그래도 농장에 별 문제가 없어서 참 다행이고, 오늘 좀 옆에 질어주려고 그래서 곡괭이로 찍어주는 하루를 보냈습니다. 곡괭이로 찍으면 크게 바닥이 망가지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곡괭이로 잘 찍어주는 하루를 보냈고요. 큰 특이점은 없습니다. 계산해본 온도는 29도 이 정도에 맞춰놓고 있고요. 애들도 아주 컨디션 좋습니다. 아직까지 좋습니다. 큰 문제 없어서 다행이고요. 끝까지 잘 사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
네, 오늘로 13일령입니다. 아이고, 오늘까지 날씨가 괜찮다고 하네요. 뭐 큰 특이점 없었고 오늘 농장에서는 처음으로 왕겨 들어갔습니다. 앞쪽과 뒤쪽에 왕겨를 쪼로로 깔은 하루를 보냈습니다. 어느 정도 쪼리는 다 걷어낸 상태고요. 이제는 중간중간 왕겨만 잘 깔아주면 후반기까지 잘 끌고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이고, 뭐 그래도 아직까지 맨 뒤도 완벽하게 늘려주지는 않았고요. 중간중간 쪼리가 있네요. 여기 쪼리 한 마리 보입니다. 보이시나요, 쪼리? 아이고, 좀 많이 고르게 잘 병아리 고르게 됐고요. 이제 한 3% 좀 넘게 도태된 상황입니다. 그래도 왕겨를 살짝 깔아놓은 상황이었고요. 맨 뒤에는 아직 늘려주지 않고 있다는 점, 또 쪼리가 보입니다. 쪼리 보이시나요? 여기 뒷공간은 아직 늘려주지 않고 있습니다. 언제쯤 늘릴지 고민 중에 있는데 아마 이제 좀 더워지니까 좀 상황 봐가지고 늙어줄 때 늘려줄 수 있도록 해야겠습니다. 현재 사료 잘 먹어주고 있어요. 날씨 덕분인지는 모르겠지만 사료가 아주 잘 들어가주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뭐 하루 정도 빠르진 않지만 현재까지는 한 3분의 2일 정도 조금 빠르게 평균보다 3분의 2일 정도는 빠르게 성장 사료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초반에 쪼리 걷어낸 거 빼고는 큰 특이점 없고 오늘 드디어 왕겨가 처음 투입됐다는 거, 그 점 알려드리면서요. 오늘도 여러분들 힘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 더워진다는데 모두 힘내셔가지고 잘 키워봅시다. 그렇다면 힘내시죠. 파이팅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로 14일령입니다. 오늘까지 날씨가 도움을 줍니다. 내일부터 다시 더워진다고 하는데 그동안 참 행복했네요. 거의 일주일 동안 여유로운 하루였습니다. 오늘도 조금 길어지려고 하는 곳에 왕겨를 살짝 깔은 하루를 보냈습니다. 아이고, 크게 그 위에 한 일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내일쯤 뒷칸을 거의 다 늘려주려고 합니다. 이제 덥기 때문에 늘려주면서 관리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이고, 일주일 동안 좀 편했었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했던 일주일이고요. 이제 어떻게 보면은 내일이면 15일령 거의 절반 가까이 키웠는데 후반기, 중후반기 잘 사양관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힘내세요. 파이팅입니다. 원래 특이점으로는 전파스 같은 경우는 어제쯤 4동에서 관절이 발생되는 부분이 있었었는데 이번에는 13일, 14일에 아직까지 전동에서 관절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괜찮죠? 관절이 없었으면 좋겠고요. 잘 관리해서 후반기, 중후반기도 잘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로 15일령입니다. 오늘 맨 뒷칸을 늘려줄까 말까 고민했는데 늘려주지 않았어요. 오늘까지. 크게 엄청나게 애들이 더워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선풍기 바람이 있기 때문에 크게 많이 더워하고 있지 않아서 지금 아직까지 좀 더 끌고 가려고 하고요. 릴레이맨은 30도에서 20%씩 이제 돌고 있습니다. 큰 특이점 없고요. 전 파스에는 이때쯤 4동에서 관절이 계속 발생 중이었는데 이번 파스는 관절은 없습니다. 쪼리 중간중간에 걷어내는 게 하루에 한 30수 정도 되고요. 그 외 특이점은 없습니다. 앞으로 좀 덥다고 하는데 문도 다 열었고 맨디 빼고는 문도 다 열고 팬도 가동되고 있다는 점 알려드리면서요. 큰 특이점 없이 사양관리되고 있습니다. 15일령까지 정말 크게 문제없이 사양관리되고 있습니다. 파이팅입니다.